반갑습니다. 쥐팝테레비의 집합입니다. 그리고 비주예요. 오늘은 3월 29일입니다. 네, 날이 많이 따뜻해져가지고 지금도 굉장히 푹푹한데 3월 말 4월 초 하면 여러분 역시 벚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벚꽃이 이쁜 캠핑장으로 왔는데 작년에는 3월 중순 이후부터 굉장히 좀 빨리 펴서 벚꽃이 만발이었는데 그렇게 엄청 만발은 아니네요. 그래도 벚꽃이 꽤 많이 펴 있습니다. 여기는 경남 의령에 있는 벽계 야영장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 캠핑장에 있는 모든 나무들이 다 벚나무들입니다. 그래서 온통 벚꽃들로 이루어져 있는 캠핑장이에요. 그래서 그런 벚꽃을 기대하고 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살짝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이 모든 게 다 벚꽃입니다. 원래는. 자, 저 길 건너로도 벚꽃들이 쭉 있고 쭉 저희가 위치해 있는 건 제2 야영장이고 이 왼쪽이 제1 야영장, 그리고 저쪽으로 제3 야영장이 있습니다. 벚꽃이 한 이 정도 펴 있어요. 아마 다음 주나 며칠 한 3, 4일 뒤면 굉장히 만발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감성적인 텐트와 함께 아주 이쁘게 있죠. 그리고 이렇게 감성적으로 앉아 계시고요. 자, 그러면 저희 한번 텐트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you to want me forever and always, but you only want me when you're feeling lonely. But that hardly happens, 'cause you're very pretty and everyone wants you to want them forever. I want you to want me forever and always, but you only want me when you're feeling lonely. But that hardly happens, 'cause you're very pretty and everyone wants you to
지금은 이 정면이 저희 자동차 view이지만 이 세팅을 다 끝내고 차를 빼고 이 풍경 view로 바꿀 겁니다. 비 내리려고 잠깐 옆에 둔 거고, 차를 빼면 저기 여기서도 살짝 벚꽃이 보이는데 그런 view로 만들 겁니다. 사운드 바나나.
세팅 너무 좋아.
조금이라도 열리시면 되는구나. 아우, 노스피리어 누르고 있는 게 너무 힘들어.
나 그때 울산 가야 되는 건 미뤄야 돼. 저녁에 가야 돼.
합격의 현장이다. 지금 합격의 순간. 취직 성공. 취직 성공한 사람 표정이 그래.
아, 여긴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었거든.
자, 취직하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요즘 같은 취업난에. 여기까지입니다. 얼마 전에 이마트에서 세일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캠프 1이었습니다. 이거를 거의 카드 할인까지 받아서 2만원 초반대인가 중반대 정도 주고 샀거든요. 캠프 1 아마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는 아주 명기 중에 하나죠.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자, 오, 너무 깨끗하고 이쁘죠? 여기 전면에 캠프1 써있고요. 한글로 코베아 써있습니다. 밑에 발이 있기 때문에 발을 펼치면 이렇게 딱 나오고, 이게 똑딱이로 점화기 역할을 해주고, 이렇게 호스를 이용해서 이소가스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데, 여기에 뭐 어댑터를 껴서 부탄가스를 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 상태로 사용해도 되지만 저는 이렇게 토출구를 다 펼쳐서 쓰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새하얗고 깨끗한데 금세 더러워지겠죠? 구리관도 있기 때문에 액출 버너 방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전에 사용하던 경량 버너가 제라 미니 버너라고 제가 뭐 제주도나 여기저기서 많이 사용을 했던 건데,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소가스 위에 바로 결착해서 간편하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이소가스 위에 결착되다 보니까 얇고 높게 올라가서 이렇게 흔들리거나 굉장히 위험한 순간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얘는 바닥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약간 과장을 보태서 그리들까지도 안정적으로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요 녀석 앞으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Is in the falling sky. Snow will bury last night. I hope you're doing alright. It's snow that buries last night. I'm back in the memory, tearing at the seams, wishing I could wear it and let you be.
네, 저희 이제 피칭을 다 끝내고 이제 온전한 휴식의 시간이 왔습니다. 아, 근데 날씨도 너무 좋고 오랜만에 이렇게 온화한 기온으로 캠핑을 피칭하니까 너무 좋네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 매형께서 보내주신 맛있는 천혜향과 희한하게 파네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와인 엄마가 사준 거 벚꽃이랑 너무 잘 맞지?
와인이야? 벚꽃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와인이래요. 신기하죠? 이렇게 파네요. 뒤집어도 안 떨어져요. 신기하다. 딱 좋네요. 이쁘고 캠핑용으로 딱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한번 저희 사이트랑 여기 벚꽃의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이트 이렇게 있고요. 이 옆에 아까 저희 차가 있었는데 주차장으로 옮겨서 정면 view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희 뉴아티카가 있는데 이번에 이 내부 인테리어가 뭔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뭔가 느낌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좀 그래 보이지 않으신가요? 기분 탓인가? 그리고 저희 새로 개시한 이 노스피크 의자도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앉으니까 편안하고 좋네요. 신나셨죠? 저를 피해서 카메라를 올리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이 자리가 좀 이뻐요. 여기 면 텐트도 이렇게 있고 이 위로 벚꽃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아주 이쁘네요. 보시면 벚꽃도 이 정도 폈어요. 벚꽃 꽤 이쁘죠? 마치 팝콘처럼. 지금이 3월 29일, 한 3, 4일 더 있으면 굉장히 많이 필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건너로 있는 이곳들도 벚꽃들이 꽤 많습니다. 강 건너인데요. 바로 앞이에요. 여기다가 제가 제 차를 놨거든요. 여기도 꽤 흐드러지면 벚꽃이 필 것 같아요.
호박 녹았다.
정말 한국의 순간이야. 심심해서. 산책 고고.
여기로 가자.
텐트 칠 때보다 벚꽃이 좀 폈어.
여기 사이트가 다 이렇게 좀 통으로 돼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통으로. 여기 무슨 미끄럼틀도 있네.
여름에 진짜 재밌겠다. 볼까 아니면은 저쪽으로 가볼까?
저쪽으로 가자고?
여기로 가봐? 저 차 여기다
아, 차를 길 건너야 되고 끌고 와서 되는 거야?
어.
근데 분위기는 진짜 좋다, 여기도. 비주님, 여기 캠핑장 어떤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직까지는.
좋아요. 아직까지는 어떤 점이 제일 좋아요?
벚꽃이 너무 많아요.
벚꽃이 캠핑장 전역으로 다 벚꽃이잖아요, 그죠?
응, 완전 벚꽃 천지.
천지. 아, 근데 아쉬워요. 완전 만개했을 때면 진짜 잊지 못할 캠핑을 올 것 같은데.
맞아.
매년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어요. 여기는 벚꽃 필 때는 여기가 내가 볼 때는 손에 꼽을 정도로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맞아, 맞아.
저 반대편 저기 보죠.
여기도, 여기도, 여기. 이게 다 벚꽃.
이거 다 벚꽃인데 이거를 다 볼 수 있으면 진짜 좋은데. 그래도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계속 계셔주신다면 이것들이 만개하는 모습을 꼭 카메라에 담아드리겠습니다. 그죠?
예, 야호!
첫 개시. 화력이 엄청 세네.
이것도 커피?
나도. 이 주전자는 저희가 시장 가서 산 시장표 주전자입니다. 시장 물건도 아주 싸고 좋아요.
저희가 산책을 다 끝마치고 와서 텐트에 도착할 때쯤 제가 깨달았습니다. 제 카메라에 마이크가 없다는 걸요. 너무 오랜만에 캠핑을 오다 보니까 제가 정신이 나갔었나 봐요. 처음이네요.
정신이 나갔어.
썼나봐. 지금 여러분들이 들으시는 소리는 어떻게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지만 평상시 저희 캠핑 영상 소리랑 다르고 너무 아쉽네요. 정말 완벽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소리 들을만 하시죠? 제가 열심히 만져보겠습니다. 비주님은 지금 신나셨습니다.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기분이 좋으십니다. 그쵸? 네. 기분 좋은 캠핑을 하니까 배도 슬슬 고프네요. 조금 쉬었다가 이제 밥 먹어야죠. 오늘 저녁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피자, 피자, 벌집 피자 뜯어주세요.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다닌 캠핑 날씨 중에 최고 중에 하나다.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맞아. 이렇게 하늘도 완전 새파랗고.
The sound of a kiss we stole from the night. The self-dressing heartbeats of love at first sight. Perfume is drifting in the cool breeze. Dance of two hands, eager to meet. The kiss and two heartbeats ring out on the street. 'Cause kisses and heartbeats don't know how to lie. They watered with tears and bloom in the night. Kisses and heartbeats don't know how to lie. And how to lie, and how to lie, and how to lie, oh no. How to lie, and how to lie, oh no.
오늘 캠핑 왔어요.
So let's take a step in this first dance of kisses and heartbeats embracing by chance. Because maybe fate is too much Up a world, the ranging passengers caught in the world. Kiss and feel heartbeats and time in a kiss.
굳이 다 나눠 담을 필요 있나? 뜨끈하게 먹으면
Kisses and heartbeats don't know how to lie. They're watered with tears and bloom in the night. Kisses and heartbeats don't know how to lie.
전자레인지 와인처럼.
And how to lie, and how to lie, and how to lie, oh no. How to lie, and how to lie, oh no. And how to lie, and how to lie, oh no.
이거 벨라 프라이팬 처음 써보네? 굳이 그릴을 안 써도 내가 써야겠다. 됐습니까? 최고 최고.
가브리살.
가브리살. 이번에는 가브리살.
이렇게 소고기처럼 조금 조금씩 구워 먹는 것도 좋다.
안 질리고. 이번엔 가브리살.
이야, 맛있겠다. 이따가 염통 꼬치도 해 먹어야 돼. 아!
불쌍해 마늘. 오랜만에 둘이 하는 캠핑이기도 하고 되게 초창기 때 그 설렜던 그 느낌이 난다. 캠핑이.
<clears throat> 나는 한동안 우리가 둘이 다니다가 서로 각자 할 일 해야 된다고 하잖아. 그래가지고 좀, 맞아, 맞아.
아까 건조해진 그 느낌?
건조해진 느낌이었어, 근데.
근데 나는 계속 둘이 하고 싶었어 원래. 난 둘이 하는 거 좋았어.
음.
하다가 그냥 한 3번 중에 한 번은 초대?
염통구이.
갈매기살의 기름과 가브리살의 기름이 합쳐져서 복합적으로 있는 염통까지.
어!
그럼 너가 이거 먹을래? 내가 들고 있을까?
최고입니까? 그 와중에 불이 붙고 있습니다. 에이, 정말 칠칠치 못하게 정말, 에휴, 아까워서 어떻게 이거. 에휴, 정말, 에휴, 에휴, 에휴. 살판 났다, 살판 났다. <laughs>